예, 안녕하세요. 인석엉아입니다. 오늘은 금산에 연밭으로 돌았습니다. 연밭으로. 저수지 평수는 한 천여 평이고 낚싯대는 이십 대부터 최고 긴 데가 삼십 대, 짧은 걸로만 연이 작업이 안 돼가지고 짧은 데로 작업 가까이 해놓은 데로만 짧은 데로만 넣었어요. 요 근래에 허리급 이상으로 좀 나왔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지인으로부터 얘기를 듣고 낚시꾼들은 또 그런 얘기 들으면 또 가게 되잖아요. 봄에 왔을 때는 그래도 월척급은 제가 봄에 연이 피기 전에 월척급은 잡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또 허리급으로 뭐 삼십구까지인가 나오고 삼십팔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하길래 또 달려와 봤습니다. 오늘 여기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서 좋은 고기를 한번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보슬보슬, 많은 양은 아닌데 비가 한 사 밀리미터 잡혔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어, 비 오는데 과연 고기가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연이 생각보다 많이 좀 쪄들은 것 같아요. 봄에 왔을 때는 연이 삭아서 그런가 이렇게 쪄들은 거를 못 느꼈는데 지금 와보니까 연이 의외로 엄청 쪄들었네요. 저의 오늘 포인트 자리는 무너미 자리입니다. 무너미 자리. 무너미 자리에다가 이렇게 파라솔 펴놓고 밑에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양쪽 벽이 바람을 막아주니까 파라텐 같은 거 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어, 오늘 날씨가 포근해 가지고 현재까지는 난로 안 피고 있고 일곱 시 한, 현재 일곱 시 한 반 됐어요. 아, 입질도 없고 지금 비가 보슬보슬 와가지고 새참으로다가 야참이죠, 야참. 참 새참이 아니고 야참으로다가 지금 군만두를 튀기고 있습니다. 예, 친구가 사온 건데 친구도 입질이 없어서 그런가 출출한가 만두 좀 튀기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만두 튀겨가지고 먹고 좀 더 열심히 쪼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입질은 전혀 없어요 지금.
아, 이렇게 또 금산에 형님께서 형수님하고 이렇게 김치까지 맛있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또 새참 같은 거로 먹으라고 이렇게 오뎅탕까지 끓여가지고 오셨더라고요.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 붕어 잡기 힘드네. 지렁이로 일곱 찬스 나오네요. 지렁이로 일곱 찬스.